요 빨간 칸나가 제가 씨앗을 주워다가 키운 아이가 10박스가 넘게 키웠습니다. 지금요. 엄청 구근이 많아져 가지고 여기 마당에다 심기가 버거워서 저렇게 여기가 수목원 철조망이고요. 저 넘어가서 저 자리는 아무것도 안 돼요. 멧돼지가 매번 와가지고 쉬 저었고 가는 곳이라 여기다가 이렇게 칸나를 심었습니다. 칸나는 멧돼지들이 안 먹더라고요. 그래서 신랑이 옮겨다 심었는데 또 저게 번식됐으니 또 신랑이 들고 이제 또 캐가지고 들고 나오려면 애 좀 먹을 것 같습니다. 네. 그래도 또 저렇게 이쁘게 흙이 부드럽고 좋아서 그런가 올해 꽃이 엄청 많이 폈어요. 네, 이렇게 가까이서 못 보는 게 조금 아쉽지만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좋지요? 요것이 이제 내년이면 마당에 또 자리 잡겠죠. 씨앗으로도 잘 크는 아이가 요 아이예요. 그냥 겨울에 월동이 안 돼서 캐고 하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꽃을 보고 이 이파리의 넓은 모습을 보면은 그 힘든 과정이 싹 사라진답니다. 그 중에 이유 하나는 남편이 이걸 도와주니까 제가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저는 즐거움으로 느낄 수 있는 거죠. 남편이 안 도와주면 힘들죠. 멋지죠. 저기에도 어디야? 여기에 여기에도 물이 져서 한번 또 신랑이 여기만 또 하나 해놨어요. 여기가 작은 연못 있는 데거든요. 창포가 자라고 있는 그 연못이에요. 옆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구경하고 있답니다. 또 그래도 이거 많은 쪽을 보여드리는 게 낫겠죠?
<laughs>